아가들이 세상에 나올 땐 많은 것들을 가지고 지니고 태어납니다. 하지만 부모가 걱정을 하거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엉덩이에 생긴 딤플 역시 사소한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파파황입니다. 긴 시간 속의 분만실, 십 개월가량의 기다림이 결실을, 우리 아가들의 울음소리는 부모의 눈시울을 적시고 맙니다. 분만실, 회복실에서 감격의 순간도 잠시, 아가에게 딤플이 있다고 전해 듣습니다. 아가의 엉덩이 꼬리뼈 부분에 항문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사이 깊게 움푹 패이거나 털이 길게 자라나 있다면 신생아 보조개라고 불리는 딤플일지도 모릅니다. 신생아들 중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아가들이 이러한 증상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경우에는 딤플이어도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아가들은 건강합니다. 대부분 아가들이 자라면서 천천히 살이 차오르고 딤플 부분이 없어지거나 자국이 남아있더라도 아가의 건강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반면에 나머지 오 퍼센트의 경우에는 신경기형 질환을 가지고 있을 수 있으며 하반신 마비, 방광마비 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분만을 지켜주셨던 의사 선생님께 딤플이 의심된다고 이야기를 듣는다면 산후조리원 퇴원일자와 더불어 정밀 초음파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소규모의 산부인과 병원에는 초음파 검사 장비가 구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인근 대학병원에 의뢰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소견서를 가지고 해당 대학병원에 접수를 합니다. 대학병원에 접수를 할 땐 대학병원의 담당 교수에게 진료를 받아야만 초음파 검사 예약이 가능할지도 모르니 사전에 예약에 관해서 진료와 초음파 검사를 당일날 같이 할 수 있는지 문의해 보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 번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생깁니다.
초음파 검사를 받게 되면 일 주에서 이 주 사이에 검사 결과를 듣게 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아가의 다리 움직임이 활발했고 딤플이 아니라면 부모는 기쁨의 한숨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초기 정밀검사와 신경수술을 통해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완치가 된다고 합니다. 한시라도 눈을 뗄 수 없는 우리 아가들. 건강한 아가는 건강한 부모 곁에서 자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